안녕하세요. 미니멀 라이프 삶의 작은 쉼표 만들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대망의 옷을 비워보는 날인데요. 강사님 모셔보겠습니다. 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리 트레이너 심지은입니다.
네, 강사님. 본격적으로 우리가 옷을 비워보기 전에요. 오늘도 강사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따끈따끈한 사연이 도착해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잡동사니를 끌어안고 사는 삼십 대 주부입니다. 물건을 비우려고 굳게 마음먹고 수납장을 열지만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물건을 비울 수가 없어요. 어려서부터 근검절약하면 칭찬을 받았던 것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걸까요? 미니멀하게 살고 싶지만 멀쩡한 물건을 비운다는 게 어쩐지 죄책감이 느껴집니다. 라는 사연이에요. 우리 지난 시간에 강사님께서 명백한 쓰레기부터 비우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사실 우리 집안에는 멀쩡하지만 손이 잘 가지 않아서 쓰지 않는 물건들이 참 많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물건들을 비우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그 전에 앞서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런 죄책감이나 아까운 마음들, 네, 매우 자연스러운 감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멈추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가장 중요한 포인트 한 가지는 예전에 우리는, 어, 다 해지고 그리고 낡고 고장나야지만 버린다고 생각했잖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은 비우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해졌습니다.
어, 비우는 방법이 다양해졌어요? 어떻게 다양해졌을까요? 궁금해요.
네, 그냥 일반 쓰레기로 버리는 방법 외에도요, 기증이나 나눔과 같은 방법들이 있- 있거든요.
어, 나눔이 참 풍성해진 느낌이네요.
네, 맞습니다. 어, 그냥 버리기 아까운 물건들은 다른 사람들과 같이 나눠 쓰거나 그리고 기증을 통해서 어려운 이웃들까지 도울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어요.
도울 수 있다고 하니까 저처럼 옷에 대한 좀 집착이 있, 있고 욕심이 있으신 분들도 이렇게 비우는 게 훨씬 더 수월해질 것 같아요. 쉬워질 것 같아요. 그 마음을 먹는 게.
네, 아나운서 혹시 아름다운 가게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들어도 봤고 또 지나가다가도 봤고요. 제가 예전에 신발이나 뭐 옷 같은 거 살짝 조금 나눔한 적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가게를 통해서요.
네, 정말 너무 잘하고 계시고 있어요.
어, 그런 건가요?
네.
칭찬인가요? <laughs>
네, 이렇게 아름다운 가게나 굿윌 스토어 같은 곳에 안 쓰는 물건들을 기증하시면요. 그 물건들을 어려운 이웃들에게 나누어 주거나 또 그 물건을 판매해서 그 나온 수익금으로 다양한 사업들을 펼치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내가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나눠서 많은 사람에게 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저뿐만 아니라 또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분들도 함께 동참을 해주실 것 같아요.
네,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도 갑자기 슬로건도 생각이 나는데 두면 고물, 주면 보물이란 슬로건이잖아요. 너무 예쁜 말 같아요.
네, 안 쓰는 물건을 이렇게 좋은 일에 쓰면서 우리 집은 미니멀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비운다고 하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을 돕는다라고 생각하면, 어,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그리고 좋은 마음으로 비우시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강사님께서 어떻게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고 계신지 영상을 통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멀 라이프인 옷장 지금 함께 하시죠. 네, 강사님, 옷은 정말 사도 사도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음, 미니멀리스트가 되는 것은 매일 똑같은 옷만 반복적으로 계속 입어야 되는 건가요?
네, 그렇게들 오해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 미니멀리스트 중에서도 패션 인플루언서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을 보면은 이 옷을 잘 입는다는 건 옷의 개수와는 전혀 상관이 없다고, 어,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저는 옷이 정말 많이 있어야지 옷을 잘 입는 패션 리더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러면 뭔가 미니멀리스트 옷장에는 뭐 마법이라도 뭐 부려져 있는 건가요?
네, 그 마법을 제가 지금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너무 궁금합니다, 강사님.
네, <laughs> 별다른 게 있는 건 아니고요. 미니멀리스트들은 기본적인 아이템을 아주 잘 활용해서 입는 그런 재능을 갖고 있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소재들 있잖아요. 면이나 가죽, 뭐 그런 일반적으로 많이 입는 데님 같은 경우, 이런 기본적인 소재로 갖춘 기본적인 아이템들을 잘 믹스 매치해서 입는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어려워요. 근데 또 이렇게 강사님께서 기본적인 아이템이라고 하니까 저는 딱 떠오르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죠?
스티브 잡스가 생각이 나는데 늘 같은 의상만 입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검정색 터틀넥에 청바지.
네, 맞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스티브 잡스라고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분들은 이런, 어, 패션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패션과 나는 별개라고 생각하고요. 네, 패션을 통해 내가 드러날 필요 없다. 그냥 나는 나일 뿐, 나의 개성은 다른 걸로 드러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저처럼 패션으로 저의 <laughs> 아이덴티티를 살리고 싶어하는 분들은 정말 아까 강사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던 것처럼 마법의 그런 옷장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기본적인 아이템들을 오래오래 어떻게 하면은, 어, 활용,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어, 매치를 할 수 있을지 그런 걸 고민하시면서 앞으로 꾸준히 스타일을 만들어 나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강사님 옷장은 어떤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함께 볼까요?
네. 자, 저희 제 옷장입니다. 옷장 정리의 시작은 비우기일까요? 아니에요. 꺼내기. 네, 옷을 다 꺼내주세요.
어, 옷을 지금 다 꺼내고 계시네요.
네, 역시나 저, 비우기의 시작은 꺼내기입니다. 그래서 다 옷을 꺼냈는데 아마 옷을 다 꺼내시면은 옷더미 양에 정말 놀라실 거예요.
어, 그런데 강사님 옷은 다 꺼냈는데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울 옷이 나오는 마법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기서 더 비운다고요? 버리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생각할 때는.
네, 그래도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꺼내고 나시면은 그 양에 정말, 어, 깜짝 놀라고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함을 느끼실 텐데요.
제가 방금 상상을 해봤어요. 강사님 말씀을 듣고 저희 집에 있는 제 옷들을 다 이렇게 꺼내서 쌓는다고 생각을 했을 때 천장까지 닿을 것 같은 그런 갑자기 무서움이 엄습해 옵니다.
네. 네, 일반적으로 그렇게 다 꺼내시면은 허리까지 높이로 쌓인 옷더미가 여러 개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아마 이렇게 비우고 나시면은 대부분이 한 삼분의 일 정도만 남아도, 어, 충분한 그런 옷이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많은 옷더미 속에서 어떻게 내가 계속 가지고 갈 옷인지 비워야 할 옷인지 나눌 기준 같은 거는 어떻게 세우나요?
네, 맨 처음에 이렇게 옷더미를 만드신 다음에 굉장히 당황스러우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 옷더미들을 어떻게 해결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 네.
그럼요. 해결이 <laughs> 중요합니다. 이렇게 쌓아놓기만 하고 해결이 안 되면 저 머리 너무 아플 것 같아요, 강사님.
그렇죠.
네.
그래서 맨 처음에는 가장 최근에 입었던 옷들부터 옷장에 거시면 돼요.
어, 맞네요.
네.
요즘에 자주 손이 가는 옷들은 딱 기억을 하고 있으니까 그건 좀 쉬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옷들부터 빠르게 행거에 걸어주시면은 이제 옷더미가 어느 정도는 해결이 되실 거예요.
그쵸, 좀 줄 것 같아요, 확실히.
네, 네.
음.
그 다음에는 이제, 어, 두 번째 방법.
이미 지난 철지난 계절의 옷들을 또 비우시면 됩니다.
아, 요즘 시즌이 아닌 철이 지난 옷들이요?
네, 철이 지난 옷들은, 어, 지금 현재 입고 있지 않은 옷이기 때문에 애착이 그만큼 줄어들어 있는 상태예요.
맞아요.
네.
애착이 좀 덜하죠.
그쵸. 그러니까 비우실 때 조금 미련을 두지 않고, 네, 어, 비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최근에 입은 옷들은 행거에 걸고 좀 철이 지나서 애착이 덜한 옷들은 비워내고 그 다음은 우리가 무엇을 정리해야 될까요?
네, 그러고 나서도 이미 옷더미가 이만큼 <laughs> 쌓여 있겠죠.
그쵸.
네.
아직 갈 길이 멉니다. <laughs>
네, 그래도 아주 기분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요?
쇼핑하는 거 좋잖아요.
생각만 해도 너무 좋아요.
네. 이제 이렇게 남아있는 옷더미에서 다시 쇼핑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아, 그런 방법이 있었군요.
네, 골라내리시면서 아, 이 옷을 샀을 그 과거로 다시 돌아간다면 내가 다시 그 옷을 또 살 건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시면서 쇼핑을 하시면요. 남길 옷들을 더 즐겁고 재미있게, 어, 골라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맞아요. 이 옷을 살 때 그 나의 통장 액수를 생각하면 정말 그 옷들을 골라내기 쉬울 것 같아요. 두 번째 쇼핑을 하게 되는 거니까.
네, 맞습니다. 가상 쇼핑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가상 쇼핑을 하면은 이제 상실감이 아니라 뭔가를 얻는 느낌으로 비우실 수 있겠죠.
네. 그런데요, 강사님, 이렇게 옷들을 다 꺼내서 우리가 정리를 하다 보면 비워야 할 옷들이 아까 이렇게 정리가 된다고 하셨잖아요. 이 옷들을 처분하는 것도 문제일 것 같아요.
네, 옷들이 다 아직 입을 만한 <laughs> 옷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 계실 거예요. 그런 옷들 그냥 비우기 아깝잖아요.
맞아요.
네.
눈물 나죠.
네, 그래서 오캔이나 그리고 아름다운 가게에 기부를 하시면은 네, 어려운 이웃들이 그 옷을 입을 수 있게 또 우리가 안 입는 옷이 남들에게 또 소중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 된다면 저희 마음도 굉장히 좋을 거잖아요.
맞아요.
네.
우리가 아름다운 가게는 아까 조금 전에 얘기를 나눠서 알지만 옷캐는 저도 처음 들어보거든요.
네, 오캔이란 단체는요, 입지 않은 옷을 기부받아서 네, 제삼국으로 보내는 일을 하는데요. 네, 요즘에 환경오염 문제가 굉장히 대두되고 있잖아요. 네, 그런 옷들이 원래는 소각으로 이산화탄소를 많이 발생시키면서 그렇게 처분이 되는데 그런 옷들을, 어, 제삼국으로 보내서 우리가 재활용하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환경오염에도 굉장히 큰 이득이라고 할 수 있어요.
뭔가 우리 전 세계적으로 좋은 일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저도 얼른 동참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시청자분들도 똑같으실 것 같아요. 우리가 화면을 통해서 마지막 화면이 강사님의 깔끔하게 정리된 옷장을 함께 봤잖아요. 그런 옷장이라면 저는 매일 열어보고 싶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옷이 많았던 적에는 옷장 문을 열면은 아, 왜 이렇게 옷은 많은데 입을 옷이 없어. 이, 이 말을 입에 달고 살았어요.
지금 제가 그래요, 강사님.
네. 그런데 이렇게 비우고 나서 정말로 입을 옷들만 남겨놨더니 더 이상 쇼핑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지고요. 이 깔끔한 옷장을 계속 유지하고 싶은 생각만 듭니다.
어, 근데 혹시 우리가 이렇게 확실히 비우기가 되는 옷장이면 옷이면 상관이 없지만 고민이 되는 옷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물론 있으시겠죠. 그런 옷들, 어, 기부하기는 좀, 어, 고민이 된다 하시는 옷들은 임시 보관함을 만드시면 되는데요. 박스에다가, 어, 그런 옷들만 모아 놓으시고 그냥 창고방에 넣으시면 안 되고요.
어, 안 되나요?
네.
창고방에 넣는 걸로 생각했는데 안 되나요?
네. 네, 꼭 반드시 그 박스에 유효기간을 적어주세요.
유효기간이요?
네, 그래서 내가 뭐 한 달 뒤에 혹은 뭐 육 개월 뒤에까지, 어, 이 박스를 열지 않는다 하면은 그 채로 바로 오켄이나 아름다운 가게에 보내주시면 됩니다.
너무 it's very good idea인 것 같아요. 유효기간을 적는다.
네.
생각해보니까 그 옷이 이제 어느 정도 생각이 안 나면 입지 않는 옷이 명확해진 거잖아요.
네.
너무 좋은 방법인데요.
네, 맞습니다. 네. 다시 열어보시면 안 되고 그 상태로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이 모든 것들 중에 선행돼야 될 게 뭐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일단 옷장에 옷을 죄다 꺼내는 겁니다. 이게 가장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옷더미를 만드시면 정리가 착착 진행되는 마법을 여러분들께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이 중에서도 두 번째 쇼핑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너무 행복할 것 같고, 그리고 저처럼 어, 좀 옷에 욕심이 많으신 분들도 이렇게 기증을 통해서 좋은 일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훨씬 더 비워내기가 쉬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강사님.
네, 감사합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도 꼭 오늘 말씀 기억하셔서 마법의 옷장 꼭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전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